완도 보길도 꼭지미역입니다. 꼭지미역이랑 미역기하고 줄기하고 잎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건다시마입니다. 어, 두툼하니까 굉장히 좋고요. 정말 재구매가 많은 건다시마입니다. 목포 활어 위판장에 활암꽃게가 나왔습니다. 지금은 알이 가득 찬 시기고요. 굉장히 싱싱하고 맛있는 철입니다. 그리고 저희 집은 전복집입니다. 전복을 사이즈를 판매하고 있고 오육미 사이즈 입고 됐고요. 그 다음에 뻘낙지가 굉장히 저렴한 시기입니다. 지금 세 마리 스무 마리 육만 오천 원씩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고 있는 이십 미 가자미입니다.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 지금이 가자미 철이고 가장, 어, 살이 포동포동하게 올릴 때입니다. 싱싱하고 맛있고요. 그리고 목포 활어 위판장에서 자연산 돌게 경매 중에 있습니다. 자연산, 어, 자세히 사항은 조금 있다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고요. 국내산 새조개 일 킬로그램 대사이즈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암치 통홍어 칠 점 오 킬로그램짜리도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국내산 홍어 싱싱한 맛 중간맛 완삭도 같이 판매합니다. 국내산, 어, 반건조 갈치포 대사이즈입니다. 그리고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고요. 열 마리, 스무 마리, 그 다음에 러시아산 코다리도 판매합니다. 가공 국내에서 했고요. 열 마리, 스무 마리입니다. 왕특대 부세굴비입니다. 중국산이고요. 가공 국내에서 했습니다. 갈치 속젓 오백 그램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사 킬로그램도 판매합니다. 오징어젓하고 갈치 속젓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보시라면은 목포 활어위판장의 모습입니다. 오늘도 낙지가 굉장히 많이 나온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집은 낙지집이다 집이다 보니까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보성 뻘낙지 세 마리, 스무 마리 육만 오천 원씩 판매하고 소낙지, 중소낙지, 중낙지 이렇게 판매하고 있고 중대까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낙지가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고요. 보성 뻘낙지는 다리가 굉장히 긴 다리입니다. 낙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재구매가 정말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굉장히 부드럽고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꼭 한번 드셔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선어 입판장에서는 이렇게 자망배가 두 척이 들어왔습니다. 뭐 간재미는 이제 초반이다 보니까 굉장히 가격대가 높은 편이었고요. 간재미가 봄철에 굉장히 맛있잖아요. 수치하고 암치하고 나눠지는데 암치가 훨씬 더 뼈가, 어, 부드러워서 암치가 더 가격대가 높게 형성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어, 간재미가 굉장히 가격대가 높은 편이고요. 오늘, 어, 자망배가 들어와서 뭐 민어가 좀 많이 나왔는데요. 민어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할 때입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민어가 가장 저렴할 때예요. 그래서 혹시 민어 원하신 분들은 어, 민어 어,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뭐 기타 잡어들도 조금씩 나왔습니다. 본격적으로 다음 주부터 안강망배가 들어오기 때문에 안강망배가 본격적으로 들어오면 저희가 참돔, 서대, 참가자미, 갑오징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